자, 오늘 개천절 지팡이 국밥. 자, 여기 맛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어요. 아, 국밥이 나왔습니다. 음, 얼구야. 옛날 국밥은 다대기가 살짝 빠진 거, 사천 국밥 살짝 매콤한 거. 하루 다대기 넣을 거야? 살짝 매콤한 건데.
누가 이거 했어?
따뜻해? 야.
맞아, 없어.
아우, 깍두기가 아주 찰지게 생겼네. 아, 저는 꼭 밥을 말아줘야 돼요. 아, 나에서 나에서. 와, 국물 죽입니다 진짜. 와, 시원하이. 개천절 베고니아 새정원 가는 날. 뭐야, 맛있게 먹자.